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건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마음을 드러내고 업을 만든다. 우리가 힘든 이유의 대부분은 누군가의 말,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뱉은 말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즉시 업이 되고 그 업은 관계, 건강, 돈, 마음까지 흔듭니다. 말은 소리가 아니라 인연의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그대여, 업보를 바꾸고 싶다면 제일 빠른 방법은 말을 바꾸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가르치신 정어 중 업장을 녹이고 복을 부르는 단 한마디는 이것입니다. 그대도 행복하길 바랍니다. 나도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이 두 문장은 자비와 용서, 공덕과 치유를 동시에 만듭니다. 말하는 순간 업장은 녹고 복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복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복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그대의 말이 그대의 하루를 밝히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의 부처님의 가르침이 울림이 되었다면 댓글에 말이 복이 된다라고 남겨 오늘의 지혜를 마음에 새겨봅시다.